반가워요. 초보기타 같이 연습해요. 송화예요. 자, 우리가 지금 손가락 번호도 같이 외우고 있어요. 자, 여기 개방형 손가락 번호도 외우면 손가락 번호를 외우는 건 테크닉이에요. 기술을 한 가지, 한 가지씩 배우는 거예요. 그 기술이 여러 개인데, 자, 이 기본으로 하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정도 돼요. 다섯 개를 외우면 여기서 사용할 수 있고 여기서 다 사용할 수 있어요. 다섯 개를 외우면은 굉장한 이득이겠죠? 많은 테크닉이 생기는 거예요. 많은 기술을 써먹을 수 있는 거예요. 왼손 기술을. 자, 그런데 우리가 첫 번째 개방형 E, A, D, G, B, E, 미, 라, 레, 솔, 시, 미. 자, 여기를 기본으로 알아야 돼요. 전 육 번부터 외워요. 육, 오, 사, 삼, 이, 일. 육 번부터 외워요. 저 일 번부터 외운 사람은 일 번부터 외워도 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이, 이, E, B, G, D, A, E. 아, E, B, C, 미, 미, 시, 솔, 라, 레, 미, 시, 솔, 레, 라, 미. 미, 시, 솔, 레, 라, 미. 미, 라, 레, 솔, 시, 미. 똑같아요. 자, 여기서 육 번부터 외우든지 일 번부터 외우든지 외우는 게 중요한 거예요. 외우는 게. 자, 일, 이, 삼, 사. 이게 테크닉이에요. 자, 미파, 시도, 반음과 온음 있는데 미파, 시도는 반음이라 그랬어요. 그것만 외워도 돼요. 여기가 미다. 여기 파. 여기가 시거든요. 여기 도. 미파, 시도는 붙어 있어요. 여기가 미파, 시도 이런 게 붙어 있어요. 자, 그럼 솔은 어딜까요? 여기가 솔이면 건너뛰어요. 라도 건너뛰어요. 여기 시죠? 솔, 라, 시, 도. 자, 여기도 미거든요. 미, 파, 솔, 라, 시, 도. 자, 미, 파도 붙어 있고 시도도 붙어 있어요. 여기가 시, 도 붙어 있죠. 미, 파, 시도는 붙어 있고 다른 건 다 건너뛴다. 자, 반음은 바로 옆칸으로 옮기는 거고 한 칸이 반음이에요. 두 칸이 온음이다. 자, 여기를 외워야지. 자, 우리가 저번에 칠월달 여기를 외웠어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기술을 외우는 거예요. 이, 이 번 플랫, 삼 번 플랫, 사 번 플랫, 오 번 플랫, 육 번 플랫까지 이 지판도 외우고 손가락 번호를 외우면 테크닉도 외우는 거예요. 어디서든 다 써먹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가 일, 여기가 손가락 일 번이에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요번 두 번째 테크닉이에요. 자, 볼까요? 자, 그런데 중간, 여기가 시작이에요. 여기 솔. 솔이 여기가 시작인데 요 밑에 요거 있죠. 여기가 기준점이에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요 기준점 도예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인데 자, 여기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까지 외우는 거예요. 자, 시작은 여기인데 손가락 얘를 사용합니다. 자, 여기가 일, 삼, 솔, 라, A, 아, G, A, 솔, 라, G, A, 솔, 라, 여기로 가요. 다시 두 번째 칸, 시, 도, 레, 시, 도, 레, B, C, D, C, 도, 레, B, C, D, 일, 이, 사, 일, 이, 사, C, 도, 레, 미, 파, 솔, 미, 파, 솔, 미, 파, 솔, E, F, G, E, F, G예요. E, F, G, 솔, 미, 파, 솔. 여기가 라, 시, 도, 일, 삼, 사, 라, 시, 도, 일, 삼, 사. 영어로 하면 A, B, C, 라, 시, 도, A, B, C. 다시 이렇게 와요. 여기서 어, 라, 시, 도, 여기가 레, 미, 파예요. 레, 여기가 레예요. 여기가 도, 레, 미, 파, 미, 파는 붙어있죠. 여기 도, 도, 아, 레, 미, 파, D, E, F, D, E, F, 일, 삼, 사, 일, 삼, 사. 자, 솔, 라, 일, 삼, G, A, G, A예요. 자, 벌써부터 여기 다 외웠어요. 여기 다 외웠죠. 보세요. 솔, 라, 다시 이 번에 가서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다시 한번. 자, 시작은 여기 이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까지 외우는 거예요. 지판을 지금 외우는데 요 손가락 번호를 외우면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테크닉이 되는 거예요. 오른손과 함께 사용하면 굉장히 멋있어요. 외우는 게 좋아요. 그냥 외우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판도 외우고 손가락 번호도, 지판 외우는 겸 손가락 번호도 외우는 거예요. 다음에 또 요쪽에 이쯤에서 또 번호를 외워야 되겠죠. 또, 또 지판도 외우고 손가락 번호도 외우는 거예요. 자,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요까지 외우면 됐어요. 자, 이 번 지판, 이 번 플랫부터 다시 볼까요? 근데 시작은 여기인데 기준점도 여기에요. 오 번이에요. 오 번 여기. 그런데 집게손가락 얘가 온다. 일, 삼이에요. 일, 삼. 다시 가서 일, 삼, 일, 이, 일, 이, 사. 일, 이, 사, 일, 삼, 사. 다시 이렇게 와서 일, 삼, 사, 일, 이, 일, 삼, 일, 삼, 사, 일, 삼, 사, 일, 이, 사, 일, 이, 사, 일, 아, 일, 삼, 일, 삼. 다시 가요. 일, 이, 사, 일, 이, 사, 일, 삼, 사, 일, 삼, 사, 일, 일, 삼, 사. 일로 와서 일, 삼, 사, 일, 삼, 일, 삼, 일, 삼, 사. 다시 가서 일, 삼, 사, 일, 이, 사, 이, 사, 일, 삼. 솔, 라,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레, 미, 파, 솔, 라.
다시 한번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다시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솔, 라. 그런데 우리가 지금 여기가 원본이에요. 원본. 근데 여기서 또 사용할 수 있어요. 아무데나 사용할 수 있어요. 그냥. 자, 볼까요? 자, 이렇게 했는데 지금 여기 이만큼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 있는 기술을 여기와 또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도 사용할 수 있고. 자, 여기. 자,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까지 사용합니다. 여기서 지금 여기가 시작점인데 얘가 오는 거예요. 솔, 라, 일, 삼. 일, 이, 사, 일, 이, 사, 일, 삼, 사, 일, 삼, 사, 일, 삼, 일, 삼, 일, 삼, 사, 일, 삼, 아, 일, 일, 삼, 일, 삼, 사, 일로 다시 가요. 일, 삼, 삼, 사, 일, 이, 사, 일, 이, 사, 다시 와서 일, 삼. 이해되시나요? 손가락 번호도 외우면서 여기 지판도 외우면서 손가락 번호도 외우면 좋다. 많이 사용할 수 있다. 자, 볼까요? 여기가 솔, 라, 시, 솔, 라. 다시 가서 이 번 시, 도, 레, 레, 미, 파. 시, 도, 레, 레, 미, 시, 시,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로 와서 어, 레, 미, 파, 솔, 라, 솔, 라, 레, 미, 파 로 가서 어, 라, 시, 도, 미, 파, 솔, 레, 아, 시, 도, 레, 솔, 라, 일, 삼, 일, 이, 사, 일, 이, 사, 일, 삼, 사, 일, 삼, 사, 일, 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조금 헷갈리긴 해도 아직 이제 지금 배운 지 얼마 안 됐잖아요. 한 이틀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조금 헷갈려도 하다 보면 잘하게 됩니다. 우선 화면 위에 올려놓을 테니까 그려도 보고 써보기도 하고 거꾸로도 가보세요. 거꾸로. 지금 저는 아직 거꾸로 가는 게 조금 안 됐어요. 일, 이, 삼, 사인데 여기가 자 보세요. 일, 삼, 라, 솔, 라, 솔, 라, 솔, 파, 미, 레. 다시 여기로 가는 거죠. 여기가 C, B, C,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시, 라, 솔, 라, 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음, 자, 볼까요? 여기가 원래 여기지만 여기로 딱 당겼다가 다시 왔다 가는 겁니다. 제자리로. 자, 거꾸로 해볼게요. 여기가 라, 솔이거든요. 일, 삼이잖아요. 여기가 어, 레, 어, 라, 라, A, G. A가 라잖아요. 라, 솔이에요. A, G, 어, 파, F, E, D. 파, 미, 레. 이제 원상태로 가는 거예요. 여기까지 왔죠. C, 어, 여기가 라, 시, 도예요. 라, 시, 도. 그러면 시, 어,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시, 솔, 라, 솔. A, A, G예요. A, G. 자, 조금 익숙해지기 시작하네요. 자, 우선, 자, 우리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의 플랫을 외우고 있어요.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플랫을 외우는 거예요. 지금 손가락 번호도 외워야 되겠죠. 여기서는 일, 이, 사, 일, 삼, 사, 일, 삼, 사, 일, 삼, 일, 이, 사, 일, 이, 사. 그리고 여기서는 일, 삼, 일, 이, 사, 일, 이, 사, 일, 삼, 사, 일, 삼, 사, 일, 삼. 외워놓으면 사용할 때가 많다. 지금은 조금 막, 막 오락가락해도 반복하다 보면 딱 정립이 됩니다. 네, 잘했어요. 자, 손가락 번호도 외우고 크로매틱도 하는 일석삼조의 기술을 자 하는 또 도레미파솔라시도도 외우고 크로매틱도 하고 손가락 번호도 외우고 도레미파솔라시도도 외운다. 아주 중요한 겁니다. 외워야 됩니다. 화면에 있는 그림 한 번씩, 한 세 번씩 그려보세요. 정이 확 갑니다. 그려놓으면. 네, 잘했어요. 초보기타 같이 연습해요. 송화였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